오늘 점심은 CU에서 먹었어. CU마트에서. 삼각김밥 1,600원, 우유가 1,100원. 그 스타벅스 커피가 있더라고요. 그 CU에. 그거 얼마냐면 2,800원. 밥값보다 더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 카페 가서 차 한잔 먹으려고 해서 이제 레모네이든가 <laughs> 그걸 시켜서 먹었더니 그건 7,000원이야. 이건 밥값보다도 몇 배 비싸, 지랄하고. 2,700원짜리 점심 먹고 7,000원짜리 커피를 먹었네. 예, CU마트에서 한 끼씩 먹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나도 앞으로는 10,000원 가지고 하루 살기. 옛날에 보험 팔고 어려울 때는 짜장면 한 건 먹으려고 해도 돈이 없어서 못 먹었거든. 교통비 5,000원 타갖고 나오면은 짜장면을 곱빼기로 먹으면 2,500원이야. 보통은 2,000원이고. 그때는 많이 걸으니까 배가 고파서 곱빼기가 먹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서 곱빼기 못 먹었어요. 요새 짜장면 안 먹습니다. 집사람이 먹지 말래. 자, 여러분 부자 되는 방법 궁금하죠? 오늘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자 되는 법 궁금하지 않아요? 부자 되는 법? 잘 들어봐요. 여러분 부자 되는 방법은 딱 간단해요. 부자 곁에 가면 되거든요. 잘 들어봐요. 홍콩의 최고갑부 리자청 회장이 운전수는 30년간 그의 차를 몰타가 마침내 은퇴하게 되었다. 이자청 회장은 그의 노년을 편하게 보내기 위해서 200위안 수표를 건넸다. 그러나 그는 필요 없다고 사양하며 저도 2천만 위안 정도는 모아놨습니다 하더란다. 이자청은 매우 놀라며 월급이 5, 6천 위안밖에 안 됐는데 어떻게 그렇게 거액의 돈을 저축했나 하고 물어보니까 제가 차를 몰 때 회장님이 뒤에 앉아서 어디 부동산이 좋다고 하면 저도 조금 사고 무슨 주식 산다 그러면 조금 사고 해서 회장님 하는 대로 따라 했더니 몇백억이 된 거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한 사람의 인생이 좌우된다. 파리의 뒤를 쫓으면 똥파리지, 똥파리. 똥파리하고 같이 놀면 똥푸는 변소 주변에만 돌아다니고 꿀벌의 뒤를 따라다니면 꽃밭을 함께 노니게 될 것이다. 우리 부자아빠의 클럽에 부자들 많잖아요. 이 부자들 옆에 가서 있으면 부자 자동으로 됩니다. 팜 시스템 따라 하시면. 자, 오늘 그리고 무역주들이 많이 수익을 냈죠. 무역주. 무역선 왔다 갔다 부산항구 제일부두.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무역주로다가 돈을 많이 벌었더라고. 여러분 잘 들어봐. 조선주 시끌시끌한데 돈 벌려 안 벌려? 돈 안 돼. 돈 되는 거는 따로 있어. 돈 되는 건 이러잖아. 지금 급등 나왔잖아. 무역주 보면은 LS 네트워크스, 팔복이님 LS 네트워크스, 포스코 홀딩스도 고점에 조금, 회원들은 좀 많이 질른 사람들은 조금 이렇게 조금만 팔아서 현금 확보 해놨는데 다 팔라고는 안 하고. LS 네트워크스 무역주죠. 무역주가 갈 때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또 무역주잖아. 아, 이것도 대박 났어. 지금 또 무역주 후속주가 밑에서 준비하고 있더라고. 포스코 관련주들은 다 무섭죠.
그리고 LX 관련주 다 무섭죠. 그게 바로 무역주예요. 무역선 왔다 갔다. 무역주가 40년에 30년 전인가 엄청난 시세를 냈어요. 그리고 30년 이상 조정받았습니다. 대박은 언제나. 무역주 보면 여기 LS 네트웍스 날라갔죠. 이게 매도예요. 우리 회원들 다 올라온 거예요. 사연 올라온 게. 박수 쳐 딴 데 가면 여기 매수해가지고 여기 판 거 좀 봐. 여기 매수하고 판 거. 이건 포스코홀딩스네. 그죠? 포스코홀딩스는 이런 바닥에서부터 다 계속 사나간 거예요. 여기도 사가고. 그리고 이번엔 포스코홀딩스 고점에서 절반은 챙겨 먹고 절반은 떨어지면 또 살라고. 회원님이 사연 하나 읽을게요. 사연 신청방에 올리면 여러분 VIP 일주일 초대해 줍니다. 안녕하세요 아빠님. 저는 2020년 주식을 처음으로 시작해서 주식이겠지. 롤러타기에 지금 계좌 마이너스 25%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너무 고액으로 시작을 하면서 많은 돈을 잃었습니다. 제 계좌를 좀 봐주시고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보유중 테슬라 절반 축소, 삼성전자 1400주 절반 축소, 포스코 78주 보유, 유엔플러스 왜 이렇게 이건 또 많어. 포스코 인터내셔널, 필라델피아 반도체, SML. 나하고는 더 거리가 먼 종목들이 많은데 비중이 많은 거 찢어서 부자아빠 종목으로 좀 같이 껴넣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일주일 초대했으니까 종목 드리는 것들을 사시면 됩니다. 알죠? 꼭 보면 강의할 때 떠들고 잔소리하는 것들 보면 가난해. 돈 벌려면 조용히 경청하고 메모해야지 연필도 써야 되는데 그냥 채팅창에다 쓸데없는 거 쓰고 그냥. 자, 사연 좀 하나 읽고요. 유튜브에 올라온 거예요. 주식은 마음의 사업, 착한 마음과 다양한 경험을 토대로 엉덩이로 견디는 사업, 꿈이 없는 사업, 꿈이 나오면 상투, 역사의 사업, 경험과 기억력의 사업, 영혼과 철학의 사업, 용기와 행동의 사업, 대중과 반대로 가는 고독한 사업, 더러운 것을 보고 고통과 인내의 사업, 농마두처럼 남에게 권하지 못하는 사업, 행복한 사업, 희노애락 사업, 간판이 없는 사업. 아빠님 가르침 감동받습니다. 오랫동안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던 낙타의 삶, 요거 마지막으로 얘기할게요. 낙타의 삶을 사시면 안 됩니다. 낙타가 주인이 끄는 대로 짐만 실어 나르잖아요. 주는 대로 주는 거 조금 먹고 아무 꿈도 없잖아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날 여름엔 더운 데서 겨울엔 추운 바닥에서 날박에 자고 있죠. 끌려다니는 삶. 근데 여기 월급 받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월급만 받고 그냥 그럭저럭 사는 사람들이 다 낙타의 삶입니다. 나는 낙타의 삶을 살고 있나, 꿈이 있는 나만의 삶에 살고 있느냐를 생각해 보시고 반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 88TV에 로보스톡 전문가라고 나를 만난 지 몇 년 됐어요?
제가 아빠님 방송 들으면서 공부한 지는 2011년도부터 공부했습니다.
네, 그때가 학교 다닐 때죠?
아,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내 방송을 듣다가 지금은 이제 88TV에서 개인들을 주린이 초보자들을 교육시키는 전문가가 됐죠.
네, 그 초보자 전문 강의로 요즘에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 방에 뭐 인기가 대단하던데 초보자를 잘 교육을 잘 시킨다. 근데 초보자들은 가져온 돈이 전부 수업료니까 뭐 알아서 해. 근데 돈을 수업료 아까워서 안 듣는 인간들 많은데 수업료 안 내고 한번 너 혼자 독학을 해봐라. 독학은 깡통이야. 그지?
예, 제가 아빠님 만나기 전에 저도 학생이어서 돈이 없으니까 무료 방송만 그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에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프리카 TV 증권방이 따로 있습니다.
음,
거기 이제 단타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아요.
음,
제가 거기서 이제 아빠님한테 내지 않았던 회비를 아프리카 TV에서 이제 많이 냈죠.
음, 그랬어.
네, 그래서 이제 1년치 등록금, 생활비 다 단타로 날리고 제철소 갔어요.
음,
비를 또 벌어야 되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학자금 융자 받아가지고 다녔잖아요.
네.
고생 많이 했죠.
아유, 지금 우리 회원님들께서 하시는 고생에 비하면 예, 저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 그 돈을 또 많이 들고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유튜브가 많이 발달돼가지고 또 공짜 종목들을 많이 알려주고 IR도 상당히 잘해주잖아요.
음,
그래서 뭐 전세 보증금을 빼서 뭐 억 단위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예, 그 큰일이요. 자, 그러면 노부스통님 간략하게 시장 전망 부탁해요.
근데 이번에 그 2차 전지에 의해서 초전도체까지 테마주들이 상당히 증시를 왜곡하고 있더라고요.
음,
사실 2차 전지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빼면 우리 증시는 조정 아닌가요? 이런 왜곡된 상태에서 장기 투자 자금들이 또 썰물처럼 밀려나가더라고요. 아무래도 2차 전지로 몰리는 거겠죠.
음, 음.
여기서 소외된 종목군들이 거래량 없이 지난 26일 기점으로 반등이 세게 나오더라고요.
팔고서 간 건데 그 종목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거죠?
네, 그래서 실제로 많이 빠졌었던 우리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기관들이 상당히 많이 매집을 해놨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지난주에 또 조정 이후에 많이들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렇구나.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지난 수요일 기점으로 조정을 많이 받은 종목군들 우리가 좀 주목을 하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섹터로는 조선주 뭐 이런 것들도 장기간 우상향하겠지만은 뭐 제약주라던가 화장품 이런 쪽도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보험 업종에서도 역시 경기민감주답게 반등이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이쪽으로 한번 주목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들어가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십시오.
네. 우리 노보스톡은 청출어람이라고 부자아빠보다 더 잘해. 제자가 나한테 배웠는데 나보다 더 잘한다. 그래서 내가 소개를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제 노보스톡이 보면 젊잖아. 애늙은이라고 완전히 영감이 하는 짓은. 늙은이들이 또 다 선생님 선생님만 따르더라고. 내 방송이 전문가가 10년 이상 유튜브 해놓은 사람은 없어요. 전 2012년부터 했으니까 몇천 개가 방송에 들어있어요.
검증된 거예요. 저는 사람을 한 번 만나면 쉽게 헤어지질 않습니다. 부자아빠 클럽의 사람들도 10년 넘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주식이라는 건 고통의 사업이잖아요. 주식을 초보자가 접하면 정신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돈도 잃고 불안할 거예요. 그런 거를 다 잠재워주는 게 부자아빠 방송이죠. 10년 강의부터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자기 암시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돈을 부자가 되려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이런 거 있죠. 부자가 된다. 나는 확실히 얼마 만들겠다. 이런 거 여러분들이, 자, 종목을 몇 개 봐야죠. 오늘 봐야 되는 종목이 뭐예요? 초전도체. 초전도체 종목에 대해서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종목은 지금 난리가 났죠. 자, 지수는 견조하게 잘 가고 있어요. 코스닥이 좀 더 각도가 좋습니다. 포스코가 제일 궁금하지? 포스코 홀딩스 단기 급등 나와서, 자, 이 고점을 쉽게 못 넘을 거예요. 여기서는 사면 안 되는 자리. 여기는 한번 팔아야 되는데 절반 정도 팔아볼 자리죠. 이제부터는 뭐 장기 보유하셔야죠. 뭐 이렇게 많이 빠지면 이제는 안 팔아야지. 이제 갖고 가야죠. 더 빠지면 살려고 좀 기다리고 있는데, 착한 부자연이 120% 수익입니까? 축하드립니다. 고점 보는 눈이 있지. 내가 좀 저점과 고점은 잘 봅니다. 초절대 종목들 몇 개 볼게요. 이 덕성 같은 것도 보면은, 예, 부자아빠 강의를 들은 사람들은 벌써 샀죠. 사실은 우리가 잘라먹은 종목이에요. 여기서 한번 해먹고 2001년에 이거 팔아먹고 내려와서 다시 여기서 또 샀거든. 그 이번에 이거 나와가지고 아직 안 팔았어요, 덕성. 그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중소형주가 진짜 맛있네요. 작년 3월에 사고 금년에도 1월부터 쭉 사온 거예요, 이게. 근데 이런 상황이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서원. 서원도 정말 멋있죠. 차트 강의를 들었으면 차트를 공부한 사람은 이거 다 잡아요. 다 보이잖아, 이게. 여기 써 있다고 차트에. 야, 급등 나오기 전에 모습은 다 써 있다고. 공부만 하면 돼요. 이 급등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뭔가 사인을 줬단 말이야. 그래서 모레 차트 강의를 이제 할 건데, 오프라인으로 차트 강의에서 진짜 바닥을 잡아보는 걸 보는 거죠. 이거 서원도 우리가 이제 2002년부터 샀던 거예요. 그 다음에 신성 델타테크. 신성 델타테크도 이것도 해먹은 거야. 이거 때려가지고 팜 시스템은 바로 이런 거예요. 팜 시스템은 골짜기니 사요. 팜 시스템은 장기로 투자하기 때문에 떨어질 때 사요. 장기로 들어가고. 그게 틀릴 때도 있었죠. CJ 같은 거 보면 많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상관없어요. 1%만 사요. 근데 비중 많이 산 사람은 뒤져요. 손절매 하셔야 돼요. 그거 꼭 써줘요. 관심종방에 비중은 1%입니다. 1% 이상 사시는 분은 10% 손절매를 꼭 잡으세요. 이런 거 다 사가지고 시세가 많이 나면 잘라 먹는 거죠. 그죠? 자, 1600원짜리가 얼마 갔나 보세요. 22,000원 10배 이상 갔잖아. 10배 이상 가면 잘라 먹어야죠. 그 다음에 들어와서 다시 샀더니 어떻게 또 나갔죠. 이거예요. 미나리 기법이라고 부자아빠의 팜 시스템 공부하셔야 돼요. 기법을 공부하면 다 보여요. 팜 시스템을 공부한 사람은 여기 사서 여기다 때리고 한번 여기 다시 사가지고 다시 사서 지금 안 팔았어. 그랬더니 지랄하고 겁나게 빠져보네. 차트를 공부한 사람은 빠져도 걱정을 안 해요. 적당히 돌리면 또 가요. 모비스, 이건 2001년 10월에 매수했는데 모비스. 테마주는 다 가지고 있지 뭐. 현대 모비스 아니야. 이거 좀 조정하고 또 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공부를. 그죠? 그리고 이거 무역선, 무역주에 대해서도 추천주 드릴 건데, 그러면 이제 해외 종목에 테슬라 한번 보고, 엔비디아도 이제 힘이 지쳐서 엔비디아 비중을 좀 줄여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엔비디아. 그리고 사실은 엔비디아 좀 공매도 쳤어요, 제가. 올라가면 난 엿대는 거야. 그러면 10% 빠지면 손절매하면 되지 뭐. 그리고 떨어지면 대박 나는 거고요. MS 똑같아요. 미국 주식 다 똑같아. 지금 테슬라도 보면 꺾였죠? 예, 꺾였습니다. 완전히. 그러면 어떻게 비중 축소해야죠. TQQ 이거 위험합니다. TQQ 위험합니다. 나는 SQQ를 원합니다. SQQ를 추천합니다. SQQ. TQQ가 아닙니다. SQQ. 아셨죠? 내 말이 거북스러운 사람은 자기 종목에 대해서 반대로 얘기할 때, 예, 좀 거북스럽거든요. 그러면 팔아야 돼요. 그리고 저 인간 나하고 안 맞아. 그런 생각이 들면 빨리 파세요. 아빠한테 맞짱 뜨다간 뒤집니다. 진짜. 아빠 말에 거역하면 뒤지는겨. 너 딱 걸렸다 뭐 이러면서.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바이바이.